가정의 달을 맞아 모임과 이동이 늘면서 가족이나 지인 모임 등을 통해서 집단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휴일인 오늘 500명대 확진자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현준 기자입니다.
어젯밤 9시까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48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그제 같은 시각에 집계된 643명보다 154명이 적습니다. 이런 추세로 볼 때 오늘 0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500명대 중반으로 예상됩니다. 휴일 검사 건수가 줄어든 영향입니다.
일반적으로 주말효과가 있어서 일, 월, 화는 좀 줄고요. 그다음에 수, 목, 금, 토가 많아서 합치면은 한 600명대가 지금 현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가정의 달을 맞아 이동과 모임이 늘고 있어 안심해서는 안 되는 상황. 가족이나 지인 모임, 학교, 직장 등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전파력이 70% 강한 것으로 알려진 변이 바이러스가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다만 감염 재생산 지수가 1 미만이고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감소 추세를 보이는 점 등은 긍정적인 대목입니다.
그런 변이바이러스들이 결국 이제 국내에 유입되게 되면 그런 재생산지수를 올리면서 이제 대규모 유행들, 특히나 이제 지역사회 산발적인 유행들을 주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률이 올라갈수록 감염 재생산 지수가 줄면서 유행이 억제될 수 있다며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YTN 신현준입니다.